안녕하세요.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갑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팔 절, 그 아이가 자라 젖을 뗐습니다. 이삭이 젖 떼던 날 아브라함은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젖을 뗀다는 말은 원래 끝내다 라는 뜻입니다. 유아기를 끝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젖을 떼는 것은 보통 삼, 사 세 때 이루어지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큰 잔치에서 크다는 단지 큰 것을 나타내는 뜻뿐 아니라 존귀하다, 부하다, 요란하다 등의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잔치란 단어는 결혼잔치나 높은 사람과 함께하는 만찬을 나타내는 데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로 보아서 당시 아브라함이 베푼 잔치는 요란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크고 풍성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 절, 그런데 사라가 보니 아브라함과 이집트 여인 하갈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이삭을 놀리고 있었습니다. 이삭의 이름은 밝히면서 이스마엘은 이집트 여인 하갈의 아들이라고 말함으로써 이스마엘의 존재 가치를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에는 언어 유희가 있습니다. 놀리다라는 단어는 차하크입니다. 조롱하다는 뜻입니다. 이삭의 이름 이츠하크와 같은 어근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문자적으로 이삭스럽게 하다가 되겠습니다. 이스마엘은 사람들의 관심이 이삭에게 집중되자 이목을 끌기 위해 이삭을 놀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십 절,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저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버리세요. 저 여종의 아들은 결코 제 아들 이삭과 함께 상속을 받을 수 없습니다. 내쫓아버리다, 이 단어는 추방하다, 인연을 끊다 라는 뜻입니다. 법적인 절차를 밟아 하갈과 이스마엘에 대한 관계를 완전히 청산함으로써 그들의 법적인 상속 권리를 제거하라는 뜻입니다. 상속을 받을 수 없다, 미완료형으로 쓰였습니다. 이번 한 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속을 받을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사라는 이스마엘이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할 육신의 자녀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라의 말을 들으라 한 것을 볼 때 이것은 사라가 감정적으로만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 아브라함은 그 아들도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무척 괴로웠습니다. 원문대로 직역하면 그 일이 아브라함의 눈에 심한 악으로 보여졌다 입니다. 그 결과 괴로워한 것은 부성애적인 사랑과 사라의 의견을 저버릴 수도 없는 갈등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장자로 대우하면서 많은 사랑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양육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을 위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슬람교의 코란은 이스마엘 자손에 대한 이 위대한 하나님의 복을 믿고 있습니다. 십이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와 내 여종에 대해 괴로워하지 마라. 사라가 네게 뭐라고 하든 그 말을 들어라. 이삭을 통해 난 사람이라야 내 자손이라고 불릴 것이다.
아브라함이 괴로워한 것은 사라의 말이 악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이라고 언급하시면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에 대한 마음을 정리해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을 통해 난 사람이라야 내 자손이라고 불릴 것이다. 불릴 것이다. 이 말은 공식적으로 선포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언약의 씨는 오직 이삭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직접 선언하신 것입니다. 십삼 절 그러나 내가 네 여종의 아들도 한 나라를 이루게 하겠다. 그 또한 네 자손이기 때문이다. 십이 절에 이삭을 네 자손이라고 한 말과 십삼 절에 이스마엘을 네 자손이라고 한 말은 우리말로는 같지만 원어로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내 자손이라는 말이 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몸에서 난 핏줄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반면에 이삭을 네 자손이라고 한 것은 두 단어로 이루어져서 너에게 속한 씨, 너에게 씨란 뜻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계보를 이어갈 씨, 자손이란 의미를 가집니다. 따라서 이스마엘의 경우에는 육체적인 핏줄로서의 자손이 강조된 반면 이삭의 경우에는 약속의 계보를 이어갈 자손으로 강조된 것입니다. 십사 절 다음날 아침 일찍 아브라함은 음식과 물이 담긴 가죽 부대를 가져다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아이와 함께 떠나보냈습니다. 그녀는 길을 떠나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했습니다. 아침 일찍이란 말은 아브라함의 신속한 순종을 보여줍니다. 후에 외아들 이삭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는 그의 모습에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떠나보냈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포스텔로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즉 사명을 주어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보내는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팠으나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이를 굳게 믿고 사명을 주어 보내는 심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당시 법에 의하면 아브라함은 아내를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종에게 자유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의 아이를 낳은 종에게 자유를 주게 되면 그 종의 자식은 유산에 대한 모든 상속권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종을 자유인으로 내보낼 때 재산을 전혀 주지 않고 내보냈던 것입니다. 한 부대는 십이 리터 정도의 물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십칠 절 하나님께서 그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하갈을 불러 말했습니다. 하갈아, 네게 무슨 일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를 줄이면 이스마엘입니다. 언어 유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구 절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게 하시니 그녀가 샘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녀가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 아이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눈을 밝게 하다는 단어는 소경의 시력을 회복시키다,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뜨게 해주시는 눈이 아니고서는 인간은 결코 육신의 안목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십일 절 그는 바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해 이집트 여자를 그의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바란이란 단어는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당시 바란 광야는 거친 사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곳곳에 아름답고 풍부한 목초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란 광야에 머문 것으로 보아 하갈과 이스마엘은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난 이후 계속해서 팔레스틴 남쪽으로 이동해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전통에서는 아버지의 신분에 상관없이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자식이 유대인이 될 수 있지만 어머니가 이방인이면 자식이 유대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이스마엘의 자손들은 신앙의 교육을 받을 수 없고 오히려 이집트의 가르침을 배워 더 이상 아브라함과의 인연이 닿을 수 없는 족속이 되어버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자라났습니다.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임신하여 도망친 하갈에게 왜 다시 여주인 사라의 수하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셨는지에 대한 해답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이 장성할 때까지 기다려주신 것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 성취가 지연되는 와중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앙이 초래한 불행한 일화에 속합니다. 하지만 하갈과 이스마엘의 고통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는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통곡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눈을 밝혀 샘물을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마엘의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인생 고비고비마다 우리도 광야에서 방황하며 통곡하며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을 겪지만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